김희정입니다. <laughs> 자기야, 나 달라진 데 없어? 나 달라진 거 없어? <laughs> 라고 하는 가벼운 제목으로 드리는 영상인데, 진짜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2026학년도 수능 그 이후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여러분들한테 조언해 드릴 수 있는 얘기여야 할 것 같아. 자, 이 영상은 저 이제 안경 좀 바꿀게요. 어지러워서 이거. <laughs> 이 영상은 딱 작년 이맘때쯤에 영어 공부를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여러 가지 얘기 중 제목이 이거였어. 캐스트 영상에. 사기 좀 치지 말자라고 하는 거였던 것 같아. 사기 치지 말자. 그리고 1년이 지난 거야. 어떻게 뭐 좀 나 달라진 거 좀 있어? 달라져야 될 거 아니야. 핵심입니다. 달라져야 된다고. 그때 당시 제가 뭘 이슈를 좀 던졌냐면, 이제 뭐 이게 2025년 12월 달이 됐던 2026년의 연초가 됐던 영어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수많은 질문들과 궁금증들이 난무하는 시기이고, 특히나 지금처럼 수능 이후에 사회적으로 이슈가 됐었던 기억이 꽤 오래는 아니다. 얼마 전에 있긴 있었다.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 어쨌든 이렇게나 크게 이슈를 불러일으킬 정도의 상황이 벌어졌고, 심지어 BBC 방송까지 들어오면서 수능 영어에 대한 여러 가지 싸움들도 있는 거 알고 있죠. 근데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영상은 길지 않을 겁니다. 어떤 분들을 향해서 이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이 2026학년도 수능이라고 하는 거의 역대급이라고 지금 불리워지는 그 시험을 경험한 분들에게 들리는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조금 더 포인트는 그런 현상을 약간 제3자의 입장에서 바라보고 있는 친구들, 즉 고3 친구들, 예비 고3 친구들, 그 친구들에게 조금 더 강조가 들어가 있을 것 같은 영상일 것 같아요. 핵심은 간단해요. 어떻게 영어 공부를 해야 됩니까? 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라기보다는 지금은 더 중요한 이 우리의 정신머리, 정신작용, 이 태도에 대한 얘기 하나만 하고 사라지죠.
주변에 수많은 장소에서 그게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뭐 주변이든 영어에 관련해서 수많은 얘기들과 소문들이 난무할 겁니다. 작년 이맘때 제가 그 난무하는 헛소리 및 사기의 몇 가지들을 11가지 정도를 제가 그냥 쭉 나열하면서 곳곳마다 제가 비판을 했었던 영상이 바로 이 영상이야. 뭐 단적으로 얘기하면 야, 영어는 가만히 있으면 된다. 뭔 똥소리야. 영어는 단어만 알면 된다. 영어는 기출 양치기만 좀 하면 된다. 영어는 수업이 필요 없다. 뭐 수업을 듣냐 굳이. 순서 배열 문제는 ABC의 선지의 첫 줄만 읽으면 된다는 말도 안 되는 사기. 문장 삽입은 단절만 알면 문제 풀 수 있다. 말도 안 되는 사기. 그랬으면 이번에 39번 같은 문제가 나왔겠니? 대의 파악은 마지막 문장만 발췌독하시면 되거나 빈칸 주변만 잘 읽으면 게임 끝난다. 얘들아, 이렇게 되디? 이번에 24번 이슈 많이 컸었던. 그리고 칸트 지문 빈칸 그렇게 되디? 듣기는 껌이다. 야, 듣기 왜 공부하냐? 어법은 뭐 공부할 필요 없다. 뭐 어차피 효율성도 떨어지고 한 문제밖에 안 되고. 영어는 많이 투자하지 않아. 하지만 그래도 효율적으로 1등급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러니까 등등등과 같은 고3 친구들이 들으면 혹할 수 있는 얘기들이 횡횡할 거고, 심지어 이러한 엄청난 수능이 일어난 이후조차에서도 여기저기서 책임지지 못하는 조언들을 싸질르는 사람들이 많다고. 자, 고3들아, 혹은 시험을 재준비하는 사람들아, 인생에 단 한순간도 적게 먹고 배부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과정은 없어. 없어. 적게 먹고 배부를 수 있다? 그런 음식이 있나? 여기서 또 이제 또 있던데요. 그 드래곤볼 보면은 선두 먹으면 작게 먹어도 배부른 그런 농담하지 말고. 이게 지금 현실이잖아. 고3 분들 혹은 좀 더 빨리, 좀 더 늦게 다시, 그러니까 다시라기보다는 수능을 좀 준비하시는 분들, 저런 사기라고 부를 수 있을 만한 얘기에 휘둘리지 마시고요. 달라지시죠. 똑같이 가지 말고 달라지시자고요. 2017년 6월 평가원 모의고사 33번 문제에 이런 첫 문장이 하나 있습니다. 혹시 제 올인원 수업 듣는 분들, 아마 제가 이 얘기 자주 했던 부분들일 거예요. 올인원 교재 챕터 1에 10번 문제 들어가 있는데 그냥 잠깐만 첫 문장만 읽어드릴까? 봐. To make plans for the future. 미래 계획을 세우기 위해서, 즉 여러분들 앞으로의 수능 계획을 세우기 위해서.
The brain must have an ability. 뇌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된대. 어떤 능력이냐면 to take certain elements of prior experiences. 이전의 경험이라고 하는 녀석의 중요한 요소들을 취해서 and reconfigure them. 그것을 재구성을 해야 된대. 이전에 있었던 경험을 빨리 취해서 재구성을 해야 된다고. 근데 이게 중요해. In a way that, 어떤 방식으로 이걸 재구성을 해야 되냐면 in a way that does not copy any actual past experience of present reality exactly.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전에 있었던 그 과거 경험이나 현재의 현실을 그대로 카피하지 않는 방식으로 재구성을 해야 미래 계획을 세울 수 있다 라고 하는 첫 문장이었었어. 이건 문제 측면이 아니고 이건 진짜 여러분들이 해야 될 부분들이에요. 똑같이 고등학교 1학년 때나 2학년 때까지 저 횡횡한 사기를 쳐도 문제의 정답을 맞출 수 있는 수준의 내 수준을 끼워 맞추지 마시고 똑같이 그 현실, present reality를 카피하지 마시고 달라지셔야 된다고요. 요 얘기만 하고서 사라지죠? 뭐가 가장 달라지셔야 되냐면 해석을 넘어서선 글 읽기 능력이 완전히 달라지셔야 되고 선지를 바라보는 능력이 완벽하게 달라지셔야 돼요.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때처럼 그렇게 녹록한 선지가 나오지 않을 거라는 건 그냥 마음속에 박아놓으시고요. 그럼 뭐를 경험하시면 될까? 아까 내가 첫 문장 뭐라고? Take certain experiences of prior experiences. 이전 경험의 요소를 취해. 너 뭐 해야 돼? 이전 경험을 빨리 취해. 그럼 이미 벌어진 경험, 이걸 빨리 한번 취해봐. 아니면 2026학년도에 벌어진 6월 평가원, 9월 평가원, 수능 정도의 세 개의 시험을 빨리 취해봐. 그리고 그걸 재구성해. 재구성을 하면 뭐 하면 돼? 내 거 해설 강의 봐. 해설 강의 가서 봐. 그러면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걸 네가 재구성할 수 있어. 어떤 방식으로? In a way that does not copy. 옛날 고1, 2 때 했었던 것과 똑같은 것으로 카피, 복제하는 방식이 아닌 방식으로 할 수 있어. 그렇게 하고 나서 다 질문 게시판으로 들어와. 선생님, 제가 이렇게 경험을 해봤는데 그럼 앞으로 구체적으로 무슨 커리큘럼 또는 어떠한 공부 위주를 먼저 하면 될까요? 라고 하는 상담을 빨리 걸어. 아, 제가 맘 같아서는 앞으로 이렇게 하세요 라고 얘기해드리고 싶은데 그건 이미 제 커리큘럼 영상에 나와 있기도 하고 그리고 이건 너무 개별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여기에 딱 하나의 틀에 맞출 수가 없어서 그래.
제 질문 게시판은 뭐로 유명하냐면 어마무시하게 친절한 조교로 꽤 지금 몇 년째 유명하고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와. 단 성의 없게 오시면 안 도와드릴 거예요. 특히 질문 게시판은 자꾸 성의 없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 제가 다시 얘기합니다. 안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너가 뭐를 해? 카피하지 않고 달라진 모습이 무엇인지를, 그러니까 달라져야 될 모습이 무엇인지를 빨리 판단하시고, 그리고 그 부분을 위해서 내가 어떤 걸 위주로 공부할지를 들어와서 직접적으로 얘기해 주시라고. 구체적으로. 지금 들어와 빨리.